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전문특기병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서 유월 입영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모집 특기는 열아홉 개 특기입니다. 어학병은 영어 어학병, 프랑스어 어학병, 독일어 어학병, 일본어 어학병, 중국어 어학병, 러시아어 어학병입니다. 전문특기병은 탐지분석병, 삼삼경호병, 특임군사경찰, JSA경비병, 회계원가비용분석병, 사진콘텐츠디자이너병, 그래픽디자이너병, 훈련소조교병, 기독교군종병, 천주교군종병, 불교군종병, 사이버작전병, 군악병이 되겠습니다. 각 특기별 지원 자격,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지원 가능 연령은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가 모집병이 지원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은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출생자가 해당이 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출생자가 이번에 지원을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반드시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까지는 접수를 하셔야 합니다. 모든 특기병이 다 그렇습니다. 이것만 그런 게 아니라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관련돼서 천구백구십육 년생은 지원을 하고 싶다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까지는 꼭 지원을 하셔야 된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접수는 병무청 누리집 군지원 안내, 모집 안내 서비스, 안내 및 지원 절차, 육군 전문특기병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육군 전문특기병은 타 모집 분야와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카투사도 포함이 돼요. 그래서 어, 전문특기병을 여러분들이 선택하게 되면 딱 하나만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부대 사정에 따라 면접, 실기 평가 일정 및 장소가 변경될 수 있어요. 특기에 따라서 영상평가로 대체될 수도 있습니다. 변경 시 알림톡 또는 문자메시지 안내 예정입니다. 지원서 접수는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십사 시부터 이십오 년 일월 육일 월요일 십사 시까지입니다. 지원서 작성 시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제공 및 행정정보 공동이용에 동의한 경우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이라는 게 내용이 있죠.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연동 오류 발생 시에는 지방병무청에서 제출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지원 시 첨부하지 않은 구비서류는 접수 마감 다음 날까지 응시지역 병무청의 팩스, 전자우편, 방문 등 방식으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일 차 최종 선발 결과 발표 및 면접평가, 신체검사 일자 장소, 영상 뒷부분에도 있고 짬누나 블로그에도 있습니다. 입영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서 유월 입영이 되겠습니다. 특기별 유의사항입니다. 여러분들이 유의사항을 잘 읽어보셔야 되는데 잘 안 보셔서 제가 간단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엠씨 군사경찰, 특임 군사경찰은 국민체력 백 인증서를 제출하셔야 돼요. 면접 당일 군부대에 직접 제출하시면 됩니다. 면접일 날짜 보이시죠? 전까지 국민체력 백 인증센터에서 실시하고 면접 당일에 체력평가 결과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사전 수검이 원칙으로 센터 사정에 따라 예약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 지원 후 조기에 실시를 권장드립니다. 국민체력 백 인증 유효기간은 지원서 접수일 기준 최근 육 개월 이내 또는 접수일 이후 면접 전일까지 시행하시면 됩니다. 군악은 일 군단 지원자의 경우는 최종 합격 후 복무부대가 결정됩니다. 일 군단 사령부, 일 사단, 구 사단, 이십오 사단 중 한 곳이 되겠습니다. 전문특기병별로 지금 인원을 많이 모집하는 데도 있고 작게 모집하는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접수 인원이 어느 정도 접수되느냐에 따라서 경쟁률이 달라집니다. 매달 접수 인원이 많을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점수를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지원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특임 군사경찰 응시지역 병무청 전형 일정 아니에요. 전형 일시하고 응시지역 병무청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날짜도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에 지원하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 날짜 잘 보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응시지역별 신체검사 일자 장소와 전문특기병 면접 실기 평가 장소, 이게 요약 정리해갖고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잘 보시고 특히 전문특기병 같은 경우는 평가 장소하고 주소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 잘못 찾아가시면 어떻게 된다? 큰일 납니다. 육군 전문특기병 모집 전형 관련 유의사항입니다. 유의사항 앞에서 말씀드린 것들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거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군악병 선발 계획입니다. 군악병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군악병 같은 경우는 공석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원하시려고 하는 부대에 공석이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지원을 하시기 바랍니다.
기독교, 천주교, 불교, 종교활동 증명서입니다. 어떤 종파를 가지고 계시냐에 따라서 각각 양식이 다르죠. 그래서 잘 보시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응시자 성적조회 동의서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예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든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